네, 글로벌 이슈 플러스에 들어왔습니다. 어, 간밤에 증시가 많이 올라왔고요. 비트코인도 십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좀 높아지면서 금값이 좀 많이 내려오기는 했습니다. 아, 이틀 사이에 꽤 많이 내려오기는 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혹시 어, 뭐 금값의 랠리가 끝난 건지 아니면 지금부터 다시 담아가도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하는 분은 스태커스 조규원 대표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 금값이 간밤에 좀 내려오기는 했습니다만 여전히 삼천 달러 위쪽에 있기 때문에 많이들 좀 고민하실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사도 되는 건지, 뭐 일각에서는 사천 달러 간다고 하는데 어떻게 에, 투자 전략 가져가야 되는 건지 간단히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일단 글로벌 아이비들은 어, 뭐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의 경우 올해 금 가격 전망치를 사천 달러로 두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트럼프의 관세 이슈로 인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크게 변하는 이런 변동성과 사람들의 우려가 잔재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계속해서 금에 대한 투자가 유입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어, 변동성이 크고 되게 혼란스러운 불확실성이 큰 장세에서는 금이 각광받기 되게 좋은 시기는 맞다. 다만 그러한 과정 가운데서 금 역시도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부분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긴 호흡의 관점에서 본다면 어, 금에 있어서는 상당히 좋은 시기인 건 맞지만 단기적으로 볼 때는 큰 변동성이 금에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금 가격과 변동성이라는 게 사실 어울리는 단어인지는 모르겠는데 최근 들어서는 꽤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진짜로 변동성이 좀 커지긴 하더라고요. 어, 뭐 다들 보고 있는 건 역시나 뭐 투기 세력도 조금 있을 것 같고요. 어, 어쨌든 지금부터는 어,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그런 시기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그 고민들을 하나씩 해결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일 점 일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이 골드뱅킹 쪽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골드뱅킹의 개념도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가요?
아, 네. 골드뱅킹의 경우에는 금 투자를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 중에서 은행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금 투자 방법인데요. 어, 이제 금통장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금통장은 거의 영 점 영일 그램 단위로 금을 투자할 수 있다 보니까 고작 몇천 원으로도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예, 금 투자 방법이고요. 금 가격이라고 표현하는 국제 금시세를 그대로 쫓아가게 설계된 그런 금융상품에 투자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골드뱅킹이 벌써 사상 최고치인 일 점 일조 원의 잔액이 돌파를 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최근 들어 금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지고 또 지난 이월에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국내 금만 좀 가격이 비쌌던 현상이 있었던 가운데 이런 시기에 선물 투자, 그러니까 프리미엄이 존재하지 않는 국제 시세를 쫓아가도록 설계된 그런 금융 상품에 대한 인기가 크게 증가하면서 이티에프와 함께 급부상하고 있는 것이 바로 골드뱅킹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요즘 뭐 조각 투자 곳곳에서 유행한다고 들었습니다만 금 가격도, 금도 이렇게 영 점 영일 그램 단위로 사고 파는 줄은 몰랐네요. 골드뱅킹 아주 좋은 꿀팁을 하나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 요즘은 골드바도 뭐 영 점 일 그램, 영 점 삼 그램 이렇게 작게 판다고 하는데 그 보이긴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어, 어떤 유행인 거예요?
어, 아무래도 이젠 금이 한 돈이라고 해도 육십만 원으로 호가하다 보니까 일 그램도 버겁다, 뭐 반돈도 버겁다 이런 일, 말들이 많이 나오면서요. 정말 소액으로라도 나는 금을 조금씩이라도 모으고 싶어라는 그런 수요가 늘어나면서 영 점 이 그램, 영 점 삼 그램 거의 돈으로 하면은 대략 한 사만 원에서 한 육만 원 정도 되는 금액들이거든요. 그렇게 투자를 해서 조금씩이라도 실물을 모아가고 싶은 그런, 어, 유행이 많이 번지면서 이런 저중량 투자가 많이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중량 투자의 경우는 어쨌든 내가, 어, 비교적 적은 금액이더라도 금을 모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그에 반대에서는 어, 아무래도 이런 저중량 투자는 전체 금값 대비 공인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워낙 높다 보니까 실제로 투자적인 측면에서는 불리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리는 건 내가 저중량을 살 수밖에 없는 금액이라면 금통장이나 뭐 아니면 케이알엑스 금시장, 이티에프 이런 다양한 금융상품을 활용해서 차곡차곡 모으시다가 어느 정도 금액이 쌓였을 때 적어도 한 돈 이상 정도 되는 골드바로 바꾸시는 게 예, 투자적인 효율 면에서는 조금 더 낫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금 투자를 하고 계시고 이렇게 저중량도 하게 된다는 걸 봤을 때 관심이 일단 높아졌다는 거고, 예, 금 가격에는 어, 좀 더 긍정적으로 기대해 볼 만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좋게 좋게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또 이렇게 하도 핫하다 보니까 그 집에서 이제 금 숨겨놓은 거 없나 이렇게 찾아서 서로 개인들끼리 금 거래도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어, 실제로 그런가요, 요즘?
네, 맞습니다. 금 가격이 되게 비싸지기도 했고 금 투자에 대한 관심이 늘어남에 따라 실물 금은 살 때 가격 그리고 팔 때 가격이 되게 다르거든요. 그렇다 보니 개인 간 거래의 이점이 여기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개인끼리 거래할 때는 살 때랑 팔 때 가격이 한 중간 정도에서 거래를 하다 보니까 사자마자 뭐 다시 판다고 해도 그런 거래 비용이 크게 발생을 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 무엇보다 두 번째는 개인가, 개인 간의 거래에서는 부가세가 없어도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효율성이 되게 높아 금 투자를 이제 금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좀 점점 더 이런 개인 간의 거래를 통해 좀 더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만 개인 간 거래의 문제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뭐 장물이나 사기, 가짜금, 절도 이런 어, 다양한 범죄에 대한 리스크에 좀 노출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개인 간 거래를 중개해주는 업체에서 거래를 하는 그런 유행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금값이 가장 크게 주목을 받았던 배경 하나만 꼽자면 결국에는 트럼프 정부 들어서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높아졌다는 점이잖아요. 그래서 안전자산 쪽으로 관심을 많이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금만큼이나 다이아몬드도 안전자산일 것 같은데 이 그 가격 차별화가 되게 많이 진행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차이는 어디서 온 건가요?
어, 예전에는 다이아몬드 하면 정말 희소하고 그리고 되게 높은 가치를 보유한다고 이제 많이 알고 있었는데요. 다만 이 다이아몬드는 이제 구- 어, 사람이 직접 생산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b-grown 다이아몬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연구실에서 직접 가장 최상의 버전의 다이아몬드를 인간이 직접 키워내면서 만들어내다 보니까 값도 무려 실제 천연 다이아몬드에 비해 삼분의 일 가격, 심한 경우는 거의 오분의 일 가격까지 낮아지는 일들이 발생하면서 다이아몬드 업계 전체가 많이 힘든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이제 금 같은 경우에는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 금은 어, 우주에서 벌어진 초신성 폭발로만 이렇게 생산되기 때문에 역시 희소한 건 금이다. 역시 마지막까지 어, 가치 저장 수단은 금이다라는 인식이 많이 퍼지면서 어, 이렇게 요즘 들어서 불확실성이 커져가고 안전자산이 선호되는 상황 가운데서도 굳건히 버텨주는 건 이제 금밖에 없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럼 오히려 역으로 지금 다이아몬드를 살 기회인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하는데 어, 뭐 금 가격이 너무 높다 보니까 다른 쪽으로도 계속 이렇게 관심을 좀 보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제 또 은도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금 가격이 보통 상승하고 나면 그 다음은 은이 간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금은비가 지금 한 백이까지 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
어, 일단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금과 함께 은은 오천 년이라는 시간 동안 돈으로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난 백 년 정도의 금 가격 차트와 은 가격 차트를 겹쳐보면 같이 오르고 같이 떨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다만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은은 금 가격이 오르고 시작한 사이클을 한 일 년 정도 뒤에 이제 상승을 시작하고 그다음에 상승의 마감 지점도 금 가격보다 한 일 년 정도 전에 끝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지난 백 년의 데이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은 가격은 항상 금 가격보다 더 많이 올랐다는 건데요. 어, 이것을 좀 더 쉽게 바꿔 말하면 짧은 기간에 더 많이 오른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 은에 대한 관심도도 요즘 서서히 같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만 이 금과 은은 오천 년이라는 기간, 그러니까 기원전 삼천이백 년경인 고대 메소포타미아부터 지금까지 금과 은에 대한 비율 데이터들이 다 존재를 하거든요. 그 데이터들 속에서 이제 역사적 평균치는 일 대 십에서 일 대 십오 정도를 늘 꾸준하게 유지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 이 금은비가 무려 백 대 일까지 늘어남에 따라서, 어, 역사적 평균치와 비교해 정말 역대급으로 은이 저평가된 시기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사실, 어, 숫자적으로만 본다면 은의 산업 수요는 매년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고 은의 공급량은 또 계속 줄고 있습니다. 남은 매장량은 이십 년조차 안 남았다. 예, 고갈까지 한 이십 년밖에 안 남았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어, 이 금은비만 이 정도로 많이 벌어져 있다 보니까 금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금에 대한 가치가 다시 재평가되면서 이때 금은비도 급격하게 줄어들므로 인해서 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정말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잔재해 있는 것 아닌가라고 요즘에는 시장 참여자들이 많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역시나 어, 금값만큼이나 은값도 좀 따라갈 수 있기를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꽤 많이 늘어난 것 같은데, 그 실제로 아까 저희가 골드뱅킹 얘기를 했었는데 실버뱅킹에도 어, 자금이 많이 유입되고 있다고 하고 이티에프 쪽으로도 많이 들어가고 있나 봐요. 어떤 상황인가요?
네, 맞습니다. 거의 지난 한 달 동안 십 퍼센트, 그리고 지난 일 년 동안 은가격이 한 이십 퍼센트를 상승했다 보니까, 어, 금에 대한 관심도 그리고 은가격 상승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사람들의 은에도 관심을 갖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은 투자를 한다 그러면, 어, 은행에서 그렇게, 어, 은에 투자할 수 있는 금융상품이 은통장이나 혹은 이제 증권사에서 증권 어플로 투자할 수 있는 이티에프와 같은 형태가 가장 접근이 쉽다 보니까 이쪽으로 은 투자가 많이 몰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다만 이제 은통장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율이 거의 칠 퍼센트 정도로 좀 많이 비싸서 요즘에 금 같은 경우에는 금통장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은 같은 경우에는 은통장보다는 이티에프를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은통장과 은 이티에프는 나중에 팔 때 수익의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야 되는 배당소득세가 있다. 이런 부분까지 같이 인지하면서, 예, 투자에 접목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또 세금이 또 붙는군요. 그렇게 되면은 혹시 실물로 어, 실버바 이런 거 사는 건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실제로 이 실물 실버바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팔 때 시세 차익에 대한 세금을 내지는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처음에 살 때 부가세가 조금 있지만 어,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 가격이 올랐던 사이클에서 은 가격은 훨씬 더 많이 오르는 그런 퍼포먼스들을 지난 백 년 동안 보여왔다 보니까 아, 나중에 내가 금 가격이 크게 올랐을 때 낼 그런 배당소득세나 그런 시세 차익에 대한 세금보다는 지금 가격이 저렴할 때 내는 부가세 십 퍼센트가 더 낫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실물 투자가 실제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여기에 더불어 우리가 지난 이월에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이야기하는 우리나라에서는 우-, 어, 실물 금이 이십 퍼센트나 더 비쌌던 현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나라의 은은 무려 사십 퍼센트가 넘는 김치 프리미엄이 있었고 지금도 약 십 퍼센트 정도의 실물 프리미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말은 즉 지금처럼 좀 프리미엄이 많이 줄어든 시기에 실버바로 투자를 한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은 가격이 정말 많이 오름에 따라 사람들의 관심도도 많아지고 수요가 높아졌을 때 다시 한번 그런 실물 프리미엄이 폭증하는 현상이 반복되게 될 텐데 이때 선물 형태, 그러니까 국제 시세를 쫓아가는 그런 금융상품에 투자하는 것보다 이런 실물 형태로 투자를 하면 더 높은 수익, 그런 프리미엄까지 받으면서, 어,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서 예, 지금같이 좀 프리미엄이 줄어들 때는 이런 실물 형태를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프리미엄이 너무 비싸졌다라고 할 때는 은통장 혹은 은 이티에프와 같은 금융상품을 투자를 고려하시는 게, 어, 좀 어떠실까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실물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군요. 확실히 뭐 안 보이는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보다 집에 만약에 이제 골드 바 있고 실버 바 있으면 훨씬 더 기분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채팅창에서도 나오는 게 금보다 비트라던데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계시고요. 실제로 간밤에 또 그리고 최근에 불확실성이 좀 완화되면서 중국에서 뭐 금을 많이 팔아서 그런지 금값이 많이 떨어졌고 반대로 비트코인은 많이 올라왔거든요. 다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혹시 이런 그 이동의 흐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아, 네, 맞습니다. 전 세계에서 금수요가 가장 높은 국가 두 개를 뽑으라 그러면 이제 중국과 인도인데요. 아무래도 이 여름 기간 동안에는, 어, 금을 많이 팔려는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이 서머 기간 동안에, 어, 주식 시장을 포함한 이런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졌다라는 그런 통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도 이제 은에 대한 약간 조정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게 가을로 넘어간다라고 한다면 어, 뭐 중국에서도 이제 결혼 시즌이 있고요. 인도에서도 뭐 결혼 시즌과 그리고 이제 축제 기간이 있으면서 금에 대한 수요가 가을 시즌에 되게 집중돼서 폭증한다라는 걸 이제 통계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같은 경우에 중앙은행들의 금 매수세는 여전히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여름 기간 동안 금 가격에 약간의 좀 그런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약간 하방 경직성이 있는 어느 정도의 조정 수준으로 마무리되고 이제 가을쯤에 다시 한번 금 가격이 튀어오르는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시장은 이렇게 바라보고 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러한 점을 인지하고 어, 하나의 시나리오로 만약에 이번 여름에 좀 금 가격이 조정이 온다라고 한다면 그런 조정 기간에 금을 살짝 줍줍할 수 있는 예, 이런 시나리오를 같이 짜보면 어떨까 싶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가장 그 주식과 좀 더 밀접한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위험자산의 선호도가 높아질 때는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당연히 늘어날 것이고, 지금처럼 이제 좀 불확실성이 높아지면서 이런 것들이 고조된다라고 한다면 금에 대한 수요가 몰릴 테니까 이 두 가지 자산 모두 적정한 비중으로 예, 이렇게 분산해 놓으면 어떨까, 예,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역시나 포트폴리오는 계속 분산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어, 한 일 분 정도 남았는데 간단하게 투자 전략 오늘 뭐 많이 얘기해 주셨지만 한번 정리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네, 화폐에 대한 가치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폐에 대한 신뢰도 많이 무너지고 있는 시대인데요. 여기에 더불어 이제 글로벌 불확실성도 커지고 관세 장벽도 쌓으며 다양한 우려들이 많이 섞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가운데서 우리는 반드시 금을 아주 일부분이라도, 일부분이더라도 내 포트폴리오의 한 십 퍼센트 정도라도 금을 꼭 담아놔야만 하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금 투자에 대해서도 조금씩이나마 네, 관심을 가지시면은 나중에 내 포트폴리오가 더 안정적이고 네, 나에게, 어, 나를 지켜주는 그런 정말 든든한 안전자산을 보유한다라는 그런 기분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어, 확실히 최근에 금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늘어났죠. 옛날부터 뭐 금 많이 사야 됩니다, 포트폴리오에 넣어야 됩니다 했는데 옛날에는 많이들 안 들으셨다가 최근에는 다시 이제 생각이 많이 바뀌신 것 같더라고요. 그 방법으로 여러 가지 제시해 주셨습니다. 뭐 이티에프, 뭐 실물, 아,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여름 구간에는 조금 조정을 받을 수 있으니까 오히려 그럴 때를 줍줍하는 기회로 한번 삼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스태커스 조규원 대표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